네, 보도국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정부가 올해부터 본격적인 지티엑스, 즉 수도권 광역급행 철도 시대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수도권 내에서 삼십 분 내에 출퇴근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인데요. 이번 발표로 지티엑스 노선 역사가 건설되는 곳곳에서 또다시 부동산 열풍이 예상될 것이라는 게 부동산 시장의 전망입니다. 우리 지역에서 지티엑스 노선은 어떻게 연결되고 이들 노선의 역사가 들어서는 곳은 어느 지역이며 이들 지역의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지 등을 자세히 취재 중입니다. 지난해 도래에서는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아 부동산을 구입한 뒤 원금과 이자를 갚지 못해 경매에 넘어간 부동산이 이만 오천 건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매라는 것은 금융기관에서 보통 삼 개월 이상 연체될 경우 신청하는 건데요. 이를 볼 때 이른바 영끌족들이 저금리 시절에 집을 구매했다가 금리가 높아지면서 원리금을 제때 갚지 못한 것이 아닌가 추측됩니다. 이들 경매 부동산 가운데 사십사 퍼센트가 아파트나 오피스텔, 연립 등 집합 건물이며 전세 사기 피해가 컸던 수원 지역, 특히 권선구에서 가장 많은 경매 물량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 소식도 자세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유일한 지역방송 채널 Btv뉴스는 우리 지역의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과 주민 여러분의 권익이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많은 시청 바랍니다.